이 덱 함부로 따라하지 마세요. 이 덱 하시려면은 최소 전설 이 50등 이상, 50등 이상, 50등 미만 이 천체 두루 금지. 드루이드 미러전이다? 이러면은 무조건 아나콘드라 먼저 하는 사람 이기거든? 근데 그러면 집게기계 들고 하자. 집게기계 왜 넣었냐? 우리 덱에 이제 아나콘드라를 100% 확정적으로 뽑기 위해서, 어?
이제 슬슬 하스 질려가는데 사면 컨텐츠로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개추.
그럴 거면 싹 튀우기도 들고 할까? 좋아. 좋아, 좋아. 가보자, 가보자. 솔직히 하스스톤 질려가는데 사명 컨텐츠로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티붕이들은 개추. 고맙습니다. 하스 재밌는데? 왜 억까하지? 근데 이러면 <laughs> 그럼 동전 과성장한 다음에 집게기계 해버리면 사실상 끝났네요. 아나콘드라에다 싹 튀우기 싹 튀우기 해버리면은 못 막기 때문에. 노래해.
근데 솔직히 요즘 카드들 value도 많이 올라오고 드루이드 엄청 약한데 급속성장 2코로 롤백해줘도 괜찮지 않냐?
근데 솔직히 요즘 카드들 value도 많이 올라오고 드루이드 너무 약한데 급속성장 솔직히 2코로 롤백 해줘도 되는 거 아닌가요?
난 노루는 아님.
제가 드루이드 유저는 아니에요. 고맙습니다. 요 녀석아, 집게 기계 쓸 줄은 몰랐지? 너는 아나콘드라 지금 없어가지고 제발 아나콘드라 나와라 이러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나는 집게 기계 뽑아가지고 바로 그냥 100% 서칭 해버리면, 어? 근데 이러면 조금 애매해요. 삼바.
근데 존나 웃긴 게 해적단 원고.
이 노래가 나오는데 어떻게 매너 채팅을 할 수 있냐요? 있나요? 야, 이 자식이. 이 자식이. 재미있는 승부가 되겠네요, 이번 판. 상대가 먼저 아나콘드라 시동 걸긴 했는데 우리도 가능하긴 하거든요? 재미있는 게임이 되겠네요.
이제 누가 먼저 필드를 더 세게 하느냐, 누가 조금이라도 필드를 더 강하게 갖느냐인데 우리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? 반딧불이 지금 깔려있기 때문에? 아닌가? 포쇼 마린 세상에서 제일로 개구쟁이 개구쟁이. 근데 우리는 심지어 아나콘드라에 33 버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이 아나콘드라에다가 복사하면서 이 다 이 버프 줘버리면은 이거 우리가 더 유리한 거 아닐까요? 오.
정수씨, 저도 한스떡 하긴 하는데 해적단 계속 들으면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정수씨는 어떻게 버티고 있나요?
나탈리 세이린! 아라키르 못 때려.
진짜 노래가 좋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?
가보자 가보자. 아씨. 오! 여기서 일식 싹 틔우기 해버리면은 그럼 세나리온 수호물까지 쓸 수 있거든? 1싹으로 가버리자. 1싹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수목을 해버린 다음에 이거 하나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세나리온 수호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목을 해버리면은 와, 캬캬. 우리가 상대 필드보다 더 센 것 같거든요? 이러면 이 궁극의 심연이라는 카드, 이것도 얼마나 든든한지 평소 같으면 영웅을 공격할 수도 없는데 12, 12여서 뭐해! 라고 했겠지만 지금은 이제 상대 하수인 때리는 것마다 다 one kill로 잡아버리는 이 14, 13이라는 스탯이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네요. 아직 몰름. 크조주에서 7마나 뭐 있나요? 좋은 거 있나? 크조주인데? 7마나에서 좋은 게 있나? 진짜 모름. 세나리온 수호물. 야! 야, 이 게임 묘하네. <laughs> 게임 재밌네요. 이건데 이긴 거 같긴 함. 왜냐면 이러면 이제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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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은 다음에 선체에 정렬해버리면 상대는 아무것도 못하거든.
일본어 버전은 아호이만 들리니까 아호이 거리면서 웃고 넘기는데 한국어 버전은 가사가 이해되니까 못 견디겠어요.
잡고
공서스 1300 골정수 2400 왕위 계승 완료.
잡고 잡고.
잡고 잡고 가버렸! 이러고 과성장 해버릴까? 해버려. <clears throat> 아, 상대 늦게나마 반딧불이 해보지만은 두 마리밖에 안 나와버리는. 아, 왜냐면 상대 수목 나오면 좀 애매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상대 수목 하나 남았는데. 아니면 하나만 잡을까?
이 캐리어 어제는 더구고 몇 시간 동안 하겠다.
오케이, 하나만 정리한, 두 개 다 정리하는 건 절대 아닌 듯.
몇 시부터 하겠다 했는데 오늘은 재미없어지면 하겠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하는데 오늘 진짜 일부 하스스톤 끝나고 이거 할 거라고 믿는 병신 친구는 없지?
하나만 정리하느냐, 두 개 다 이제 정리 안 하느냐인데. 그리고 우리 어차피 오무 있으니까, 오무가 아니라 아나콘드라 있으니까 천체 정리하는 게 낫지 않나? 해버리고. 이거 맞는데. 정리의 명치쳐! 정리의 명치쳐! 헷갈리면 명치쳐! 헷갈리면 명치쳐. 이럴 거면 과성장 왜 썼나요? 어차피 또 나오니까. 야, 잠깐만, 큰일 났는데? 이거 역전 나가는 거 아니야? 야, 이 가토민드 용사는 조금 예정에 없던 카드인데요? 이거 어떻게 하냐? 잡아야 해? 그러면 77짜리 잡은 다음에 16으로 17짜리를 명치 칠까? 그게 제일 최선인데, 내 생각에? 야, 상대 덱 2장 남았네. 왜냐면 상대 덱 2장 남아가지고 무조건 이거 수목 있어. 그러면 얘도 잡는 게 낫지 않나? 어차피 무조건 수목 있는데? 그러자. 그러자, 그러자. 상대 덱 2장 남았어, 이제 보니까. 이거 우리가 어차피 후반 가면 무조건 이기거든요. 왜냐, 우리는 과성장도 써놨고 우리가 남은 카드가 훨씬 많기 때문에. 근데 후반까지만 가면 돼요. 야! 후반 한번 후반 한번 가보자. 후반 한 번만 가보자고요, 제발. 이거 잡아? 근데 얘는 안 잡아도 되지 않나? 왜냐면 얘는 이제 안 잡아도. 아니야. 아, 상대 일식도 있어, 지금. 일식 한 장 남았고 수목 한 장 남았어. 그리고 세나리온 다 썼어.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! 잡아, 잡아. 잡으면 이겨.
근데 진짜 얼마나 짐승 척 보인 애들이 많으면 김정수 방에서 팬당하냐해요.
월식 있잖아. 월식 다 썼어요. 그렇죠. 일식 수목이 있기 때문에 잡는 판단, 이거 맞는 판단이었습니다.
크크.
맞는 판단이었습니다. 심지어 수표 영혼도 있어. 자, 가보자. 이러면은 이제 우리 턴 왔죠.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일식 육성을 하느냐 그냥 육성을 하느냐. 제 생각에는 어차피 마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육성을 하면은 여기서 드로우가 또 나오지 않을까요? 그러면 일식은 뭐로 쓰느냐? 얘는 이제 세나리온 수호물이랑 같이 쓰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. 그렇죠! 이거죠. 드로우 뽑을까? 그래서 일식 세나리온 한 다음에 퇴비 만들기 해가지고 드로우 해버릴까? 아니면 조경 작업할 수도 있긴 해. 우리 되게 남은 게 뭐지? 되게 남아있는 게 반딧불이 무리간장 남아있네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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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거의 이긴 것 같네요. 캬! 좋았습니다. 역시 하스스톤 이 하스스톤 랭크의 불변의 법칙. 40등은 39등 절대 못 이겨. 서렌더님, 저도 이 덱 한번 해보고 싶은데 덱 코드 좀 주시면 안 될까요? 이 덱 멀리건은 뭐 가져가야 되나요? 이 덱 함부로 따라하지 마세요. 이 덱 하시려면은 최소 전설 이 50등 이상, 50등 이상, 50등 미만 이 천체 두루 금지. 왜냐? 50등 미만은 어그로 덱들이 많이 있거든요. 50등 이상부터 이제 벽deck들, 뭐 퀘스트 흑마나 퀘스트 법사나 아니면 이제 퀘스트 악마 사냥꾼이나. 근데 벽deck들 상대로 강하고 어그로에 약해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등수가 높을수록 승률이 잘 나오는 덱. 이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거는 과성장 들고 가는 거 맞아요. 아나콘드라 맞아요. 싹틔우기 맞아요. 근데 여기서 육성을 들고 가는 게 맞느냐 아니냐거든요.
정수씨 12시 초상화 흑마 나와서 싱글벙글했는데 벽덱 주제에 거인 풀고 야랄해서 못이기겠다해요.
들고 가. 12시 초상화에 흑마법사 나와서 싱글싱글 했는데 벽덱 주제에 거인 풀고 야랄해서 못 이기겠네요. 자, 50등님 1,000원 후원 고맙습니다. 그러면은 님은 이제 50등 밖으로 밀려나셔가지고 <laughs> 이 덱 못 하시겠네요, 이제. 이 50등에서 딱 등수 맞춰가지고 하셨는데 50등 밖으로 밀려나시면은 이제 50등 미만은 천체 두루 금지기 때문에.
근데 상대 좀 퀘스트 빨리 깨는데요? <laughs> 이제 보니까? 야, 얘 뭐 벌써 3부냐? 야, 뭐야! 잠시만! 야, 뭐야, 뭐야! 이러면은 상대 지금 이제 퀘스트, 지금 딱 나와줘야 되는데, 천체의 정렬? 쿨트러스를 하고 나서 천체의 정렬 하거나 아니면 쿨트러스가 패에 있는데 천체의 정렬을 하면은 이미 늦거든요? 야, 뭐냐, 이 녀석? 왜 이렇게 빠르냐? <clears throat> 지금 해버려? 일단 뽑아봐. 좋았다. 이러면은 이제 게임 끝났어요. 이제 악사가 절대 못 이김. 다음 턴에 천체의 정렬 해버리면. 아닌가? 이번 턴에 쿨트러스 내버릴 수 있나? 아니, 이번 턴에 쿨트러스 뽑을 수 있나? 그러면은 모르긴 해. 자, 2, 5. 4, 5.
찾아낼 것이다.
3, 5, 4, 5. 어허.
즐거운 거래였어요.
잘 들었습니다. 다음 턴에 우리 천체하는 건 맞거든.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. 근데 천체하는 건 맞는, 야, 뭐야! 이거 무슨 판단이야? 근데 여기서 우리 자연학 탐구 천체를 하는 게 맞을까? 그냥 천체를 하는 게 맞을까? 어차피 우리 마나는 많이 있어서 자연학 탐구 천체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.
러시아 파워로 맨 위에 나오는 거 틀어주실 수 있나요? 짧고 굵은 노래입니다.
가보자, 가보자. 자, 다음 턴에 우리 이제 요거 내고 복사한 다음에 캬.
정수님, 정수님, 저는 정수님 얼굴을 계속 보고 싶은데 광고가 하도 많아요.
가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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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
좋은 애드블록 추천해주세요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이번 턴만 집중 좀 할게요.
아무도 독사 군주에게 맞설 수 없다.
가보자, 가보자. 가보자, 가보자.
내게 대적하면 불행이 닥치리.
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그렇지.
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더럽히느냐.
야! 오! 가보자, 가보자.
우리의 대결은 기억 속에 살아갈 것이다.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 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
자, 가보자, 가보자. <laughs> 가보자. 이거 막을 수 있나요? 악마 사냥꾼 선수? 단 2만화로 절대 절대 불가능하죠.
씨튜브 유바이언들아, 구독하고 봐. 구독도 안 하고 보고 있어.